안녕하세요. 지금 미백 로션 만들기, 그 다음에 입에 대는 앰플 만들기 수업을 지금 다시 촬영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이 온종일 평생학습에서 그 줌 강좌에 못 들어오신 분들은요, 지금 유튜브 링크 보내드린 거 아래쪽에 보시면 거기에도 로션 만들기와 앰플 만들기가 있어요. 거기에 추출물과 첨가제만 달라지는 거지 만드는 방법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로 참고하셔도 되고, 지금 또 새롭게 다시 만들기 수업을 영상 촬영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미백 로션 만들기를 할 건데요. 로션 만들기에 보시면 이렇게 알로에베라 겔 담아져 있는 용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꺼내주시고 미백 로션 만들기 패키지부터 열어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저하고 첨가물이나 이런 거 용기는 달라질 수 있어요. 있고, 그 다음에 로션을 담는 통도 다를 수 있어요. 왜냐면 저희가 수업이 마무리되고 제가 재촬영하는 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거는 문제되는 게 아니고 거기에 글로 써져 있는 그 첨가물만 찾아서 넣어주시면 되십니다. 일단 먼저 용기 소독부터 하셔야죠. 스패출러 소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알로에베라 겔을 열어줍니다. 네, 알로에베라 겔. 자, 열어주시고, 자, 첫 번째 정제수죠. 정제수를 넣어줍니다. 제가 정제수 해놓고 괄호하고 뭐 rose water, tea tree water 뭐 이것저것 써놓는 게 자막처럼 써놓잖아요. 정제수로 하셔도 되고, 그 외에 rose water나 tea tree water라든가 다른 워터 종류로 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모두 다 호환이 가능하세요. 갖고 계시는 패키지에 정제수로 들어가져 있으면 정제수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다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저어주세요. 저어주시면 이렇게 겔화가 일어납니다. 완전하게. 이렇게 보이세요? 겔화가 일어났어요. 그쵸? 그리고 나면 두 번째로 지금 여기에 들어갈 거는요, 우리 추출물, 병풀 추출물이죠. 피부 진정에 굉장히 좋습니다. 트러블이라든가 이런데 미백에도 되게 좋은 병풀 추출물. 이 병풀 추출물을 다 넣어줍니다. 다 넣고 또 섞어주세요. 자, 우리는 블렌더 대신에 뭘로요? 손으로 저어주기로 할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잘 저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병풀 추출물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 잘 저어주고 계신가요? 네. 보시면 액상을 넣었는데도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젤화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잘 저어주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갈까요? 네, 패키지에 보시면 거기에 콜라겐이라고 있을 겁니다. 콜라겐, 요거예요. 콜라겐. 콜라겐도 다 넣어주세요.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건 전부 계량해서 드렸기 때문에 다 넣어주시면 되세요. 남기는 거 없이 그냥 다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콜라겐을 넣어주세요. 넣고 또 잘 섞어주세요. 팔 아플 정도로 열심히. 알로에베라 겔이 수분 함량이 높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겔에다가 이렇게 콜라겐처럼 리프팅이나 여러분 주름 개선 이런 거에 콜라겐 굉장히 좋은 거 아니에요? 콜라겐을 잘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열심히 잘 섞어주세요. 콜라겐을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넣으실 거는 히아루론산. 고보습이죠? 히아루론산도 다 넣어줍니다. 얘가 고분자기 때문에 들어갈 때 이렇게 한 번에 쭉 안 들어가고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로 들어갈 거예요. 하지만 인내심을 가지시고 다 넣어주세요. 손에 묻는 거는 발라주세요. 좋으니까. 자, 히아루론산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열심히 저어줍니다. 지금 여기까지 잘 넣으셨나요? 네, 이렇게 잘 저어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판테놀이 들어갈 거예요. 판테놀은 모든 아토피 제품에 들어가는 게 판테놀이에요. 진정 효과가 굉장히 높고요. 어떤 첨가제든지 간에 그런 거에 대한 알러지도 전부 다 진정되고요. 보습 효과도 높고요. 그래서 아토피 치료용 무슨 제품들 이런 거에는 전부 다 판테놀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판테놀을 다 넣어주시고 또 열심히 섞어주세요. 아직까지는 막 투명하죠? 그 다음에 향을 넣어줄 거예요. 근데 잘 섞어주셔야 되세요. 나중에 분리되지 않게.
이렇게. 저하고 수업으로 하셨을 때는 이게 1시간 풀타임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제가 좀 빠르게 진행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진짜 충분히 열심히 잘 저어주시면 되세요. 보시면 이렇게 똑똑 떨어질 정도로 안에 뭔가 결정이 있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액상이 있는 이렇게 질퍽대는 느낌이 아니라 부드러울 정도로 입자가 그렇게 잘 섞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들어갈 게 향이에요. 향. 저는 뭘 넣을 거냐면요, 미르토. 여러분들한테는 향 이름이 다른 게 갔을 수 있어요. 근데 하지만 향을 맡아보시면 냄새가 납니다. 이게 향이에요. 비타민 E하고 향하고 두 개밖에 안 남아있을 거예요. 이렇게 생긴 게. 만약에 용기가 요게 아니더라도 거기에 향이 나는 애들은 전부 다 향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얘를 다 넣어주셔도 되지만 향을 제가 좀 넉넉하게 보내드렸기 때문에 진한 향이 싫으시면 일단 반만 넣어보세요. 반. 이렇게 반만 넣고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 와, 벌써부터 확 나는데요. 향은 이렇게 느끼는 것보다는요, 잘 섞어주신 다음에 피부에 발 흡수시켜서 향을 느껴볼 겁니다. 일단 테두리에 있는 것도 싹싹 긁어서 서로 잘 믹싱되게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비타민 E라고 있을 거예요. 비타민 E. 비타민 E는요, 우리가 방부제를 넣지 않기 때문에 얘가 항균 기능이 높다고 해서 방부 기능이 있다고 해서 비타민 E를 넣어주는 겁니다. 혹시 없으실 경우에 안 넣으셔도 상관없으세요. 비타민 E를 넣어줍니다. 네. 그리고 또 섞어주세요. 모든 첨가물이 들어갔을 때는요, 다 섞어주셔야 되세요. 지금 블렌더로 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열심히 잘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전 색이 조금 변했거든요. 향마다 컬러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노란색이 될 수도 있고 아예 그냥 우유 색깔이 될 수도 있고 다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살짝 떠서 피부에 떨어뜨려 보세요. 이렇게 떨어뜨리고요. 흡수를 시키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향을 이 정도면 됐는지 더 넣어야 되는지를 테스트 해보시는 거세요. 이렇게 촉촉하게 하고 향을 맡아서 아, 여기서 멈춰야 되는지 조금 더 넣어야 되는지. 저는 아까 조금만 넣었기 때문에 조금 더 넣을 겁니다. 조금 더 추가를 하고요.
그리고 다시 섞어줍니다. 이렇게가 다 끝이에요. 굉장히 간단하죠? 알로에 베라 겔 베이스에 여러분들이 그냥 가정에서 손쉽게 만들어서 쓰시는 화장품을 만드는 거거든요. 거기에 미백을 관여하는 병풀 추출물, 그쵸? 병풀 추출물과 그 다음에 보습 라인, 콜라겐하고 히아루론산 이런 게 들어가 있는 판테놀까지도요. 마찬가지죠. 진정 효과가 높으니까 그거까지 다 집어넣어서 만든 미백 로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의 용기가 갔을 거예요. 저하고 다르실 수도 있고 같으실 수도 있으세요. 자, 용기를 알코올로 이렇게 소독을 해서 아마 시작 전에 미리 소독해 놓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저하고 영상 수업을 하시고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시작 전에 용기부터 소독을 딱 해서 놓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용기를 소독해 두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짤주머니가 갔을 거예요. 요거 다 넣어줘야 되잖아요, 용기에. 짤주머니는요, 자, 우리 양말이나 스타킹 이렇게 접듯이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여기도 약간 입구를 열어주시고요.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이걸 다 넣습니다. 입구 요 부분에 이제 묻으면 손에 다 묻으니까 이렇게 넣어줍니다. 아마 영양크림 만들기 하셨으면 그 느낌 아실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넣어놓고요. 남은 거는 이따 저녁에 샤워하시고 <laughs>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짤주머니 있는 걸 아래로 쪽쪽 당겨줍니다. 그리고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끝을 조금 잘라줘야 되거든요. 짤주머니 밑으로 쭉쭉 당겨줍니다. 아까우니까. 짤주머니 없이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면 이제 이 안에 이제 있는 게 너무 아깝다고 짤주머니 안 하고 넣으시겠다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자, 보시면 짤주머니를 잡으실 때 쭉쭉 당겨주신 다음에 엄지와 검지 사이에 얘를 딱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에 한 바퀴 돌려주세요. 요렇게. 그리고 끝을 정말 조금만, 조금만 잘라주시면 되세요. 네, 조금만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 다음 용기에 넣으세요. 그리고 쭉 짜줍니다.
자, 살살살 두드려주고 또 놔줍니다. 거의 다 계량해서 갔기 때문에 용량은 거의 맞으실 거예요. 자, 쭉 짜서 넣어줬습니다. 네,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소독해 놓은 스트로를 꽂아주시고요. 뚜껑을 닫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로션 스티커를 붙이실 때 알코올을 뿌려서 표면을 닦아주신 다음에요. 이제 여기 이제 뭐 우리 손에 있는 것들이 좀 묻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로션을 붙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로션에 보시면 표기하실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날짜라든가 아니면 향 뭐 이런 거를 기재해 주시면 더 좋겠죠. 이렇게 로션 끝났습니다. 로션 만들기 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뭐 이런 친구들은 발라주시면 되겠죠. 요즘 되게 건조한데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세요. 되게 간단하죠. 간단한 미백 로션 만들기였습니다. 자, 두 번째 준비하셔야죠. 우리 이베데논 앰플, 이베데논이라는 추출물을 넣어서 만든 앰플입니다. 자, 앰플 만들기 패키지를 열어주세요.